먼저 무 300g을 0.5cm 두께로 채 썰어줍니다. 그리고 자른 무를 볼에 담아 전분 3스푼을 넣고 버무려줍니다. 밀가루 6스푼, 전분 5스푼, 소금 2분의 1스푼과 물 2분의 1컵 정도를 넣고 섞어줍니다. 그리고 식용유는 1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이제 무를 넣고 골고루 묻혀주시고요. 양념장을 만들어줄 건데요. 간장 2스푼, 식초 1스푼, 설탕 1스푼, 그리고 다진 파를 넣고 섞어줍니다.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붓고 중불에서 튀겨줍니다. 무에 수분이 많으니 충분히 익혀주세요. 튀김옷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튀겨주시면 됩니다. 짠! 드디어 맛있는 무요리 완성입니다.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해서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